네, 오늘 주일 예배 가운데 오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잠깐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잘 지내셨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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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그의 자동차에 문제가 있어서 이것저것 만져봤는데 시동을 걸 수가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마침 지나가던 한 이웃이 도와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그가 몸을 숙이고 엔진을 살펴보고 무엇을 만졌는지 볼 수는 없었지만 갑자기 이제 자동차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차 주인이 고마워하니까 그 사람이 이렇게 이제 말했습니다. 저에게 고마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기 정비소에서 일한 사람에게 배운 비법입니다. 차에 무슨 문제가 생길 때마다 내가 자꾸 귀찮게 물으니까 가장 흔하게 일어나는 고장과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쉬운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오늘 본문의 앞부분의 내용을요, 우리가 2주 전에 함께 나눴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일어나게 된 장면입니다. 그 앞의 이야기와 연결지어서 볼 때 자동차는 물론 이제 무생물이기 때문에 이 걷지 못하는 사람과 같을 수는 없습니다. 또 예수님의 이름에 있는 치유의 능력도 이 정비소에서 배운 비법과는 다릅니다. 하지만 두 이야기에는요, 그 핵심에 비슷한 점이 좀 있습니다. 자동차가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그 이웃이 훈련받은 정비공이 아니었던 것처럼 베드로와 요한 역시도 특별한 사람이어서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웃은 단지 자동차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을 믿었고 그가 알려준 그 방식대로 행했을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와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나서 걷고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성전 미문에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한 번도 일어서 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런 기적을 보고 놀란 무리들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 베드로도 그 이웃과 비슷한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한 게 아닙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적에 초점을 맞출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적은 눈에 생생하게 보이니까 더 와닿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잘못하면 그 기적 자체에 집중하게 되어서 그 기적을 주신 분을 놓치기가 쉽습니다. 이 사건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기적으로 인한 놀라움이 기적을 일으킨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경배하는 것이 아닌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베드로는 설교를 통해서 이 기적으로 인해 자신을 주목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주목해야 할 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적에 대한 그 사람들의 반응을 바로잡아주는 그 베드로의 모습, 그리고 그가 말씀을 통해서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베드로가 먼저 자신을 주목하지 말라고 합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 낫게 된 후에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았다라고 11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붙잡다, 붙잡다라는 말이 이렇게 있는데 이 붙잡다라는 말은 그저 물리적으로 붙잡는 이런 상황을 넘어서서 따른다라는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자신이 치료받은 것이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이제 이 사람은 사도들의 제자가 된 거예요. 그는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나음을 입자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에게 매달립니다. 육신이 회복되자 이제 그는 영적인 생명을 더욱더 누리고 싶어진 겁니다. 단지 기적을 체험한 것에 그치지 않고 기적을 허락하신 분을 더 알기를 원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이 일어선 것을 본 사람들이 크게 놀라서 솔로몬의 행각이라는 곳에 모입니다. 이곳은 지붕과 기둥이 있고 벽이 없는 복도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의 출입이 많은 곳으로 이방인들도 들어올 수 있고요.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이제 나오셨던 이 솔로몬 행각에 있었던 장면인데, 그죠? 지붕과 기둥은 있고 벽이 없는 이 복도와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사람들의 출입이 많은 곳으로서 이방인들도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이제 고침받은 이 사람에게서 베드로와 요한에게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지금 엄청난 스타가 되는 상황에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런데 두 사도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만 돌아가야 하는 영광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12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베드로가 병자를 고치면 보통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능력이 뛰어난가 보다. 그게 아니라면 베드로는 경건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베드로도 인간이니까 뭐 그런 능력까지는 없겠지만 베드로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또 경건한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일하셨겠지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말합니다. 자신이 능력이 있어서도 아니고 자신이 그들보다 더 경건하기 때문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을 놀랍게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오늘 제목이죠. 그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가야 할 영광을 가로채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시선이나 감탄, 박수갈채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나타내는 통로일 뿐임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보통 우리의 모습과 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인정과 좋은 평판을 간절히 원하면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게 다 헛된 사랑이고 덧없는 것인 줄 알면서도요. 그렇습니다. 세상의 주목, 세상의 자랑은요, 세상의 사랑은 다 그러한 것들인 줄 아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추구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 유혹이 참 매혹적이고 그 순간에 우리를 즐겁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설교자들, 또 목회자들, 또 자신의 은사를 가지고 눈에 띄는 그런 일들을 행하는 이들이 늘 가져야 할 자세가 무엇입니까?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하는 이 구절입니다. 우리를 주목하지 말라는 겁니다. 늘 자신에게 쏟아지는 그 스포트라이트 앞에서 겸손하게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성경의 인물이 누구입니까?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그의 설교를 듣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가 혹시 그리스도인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얼마나 설교를 잘했으면 그럴까요? 그렇지만 그는 그런 사람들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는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아닌 예수님을 향해서 갈 때에 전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기뻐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0절입니다. 그는, 즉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순간적인 박수갈채에 우쭐해하지도 않고요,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해도 의기소침해하지 않습니다. 그의 삶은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명이라는 책에서 표현했는데, 우리의 삶이라는 그 공연에서 하나님이 유일한 청중이시라는 거예요. 유일한 청중. 유일한 청중이신 그분 앞에서 이제 멋진 공연을 우리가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박수를 얻지 못할지라도 유일한 청중이신 그분 앞에서 마음을 다해서 삶이라는 공연을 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교자도 그렇고 사역을 감당하는 모든 이들에게 오는 그 위기는요, 사람들의 시선을 자신에게 향하게 할 때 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가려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사역도 설교도 수고도 헌신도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헛된 자랑을 버리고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좋은 일들이 꼭 영적으로도 좋은 일이 되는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세상이 나를 주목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주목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게 하도록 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요, 죄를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라고 하고 있어요. 베드로는요, 자신을 주목하는 이들의 시선을 이제 진정으로 주목해야 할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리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의 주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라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부활에 대해서 유대인들에게 설교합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걷게 하신 분이 누구신가 하면 바로 너희들이 죽인 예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에서 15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동사를 좀 주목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베드로는 빌라도가 아니라 유대인 너희들이 예수님을 죽인 것이라고 설득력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를 넘겨주었어. 심지어 빌라도가 놓아주려고 결의까지 했는데 너희가 그것을 거부했어. 심지어 그분 대신 살인자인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선택할 정도로 그분을 싫어했어. 심지어 그분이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너희는 그분을 죽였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예수님을 그냥 죽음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분을 살리셨습니다. 15절에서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을 또 어떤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13절 맨 처음을 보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죽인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은요, 바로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설교대로라면 지금 유대인들은 무슨 일을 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다시 살리실 정도로 의로우신 분이신 예수님을 죽인 거예요. 자신들은 예수님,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분명히 확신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죠? 그의 종, 즉 하나님의 종, 그리고 생명의 주, 즉 생명의 창시자, 기원, 선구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려고 보내신 종이고 사탄에게 매여 생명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 보내신 그분 예수를 그들이 죽인 겁니다. 예수님을 넘겨주었고 놓아주겠다고 했는데 거부했고 결국은 죽인 것입니다. 그들의 이 죄를 핑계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들이 죽인 이 예수님을 하나님이 부활시키셨고 걷지 못하던 이 사람을 고친 것도 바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금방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당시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듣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 보통 이 사람을 예수가 고쳤다고? 그 예수는 얼마 전에 십자가에서 죽지 않았어? 이렇게 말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적은 제가 일으킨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얼마 전에 죽었다고 생각한 그 예수, 그분이 다시 살아나셔서 이 기적을 행한 것입니다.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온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러자 그들은 깨닫는 거예요. 아, 우리가 신을 죽였구나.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가요? 오늘 우리 역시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제 이 말에 동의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는 아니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고. 하지만 당시 유대인들처럼 우리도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을 죽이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죄의 본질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일을 우리가 행할 때 우리 마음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직접 그렇게 말은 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당신이 신이야? 내가 신이지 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가 신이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좌에서 밀어내고 있는 겁니다. 진짜 신이신 하나님을 죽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베드로는 19절을 통해서 그들에게 회개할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영어로 한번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laughs> 예. Your sins may be wiped away. 예, 한번 영어로 읽어주시겠어요? 예. Your sins may be wiped away. 예, 그렇습니다. 예, 이건 저도 읽을 수 있습니다. 너희 죄가 닦일 것입니다. 복음을 잘 요약해 놓은 표현이에요. 이 표현은요, 배경이 있어요. 그 당시에 이제 파피루스에 이제 쓴 잉크는요, 그 안에 화학적인 요소인 산이 없었다라고 해요. 우리 성경을 종이에 쓰지 않았어요, 그때는. 그래서 단지 표면에만 칠해져 있기 때문에 파피루스 안으로 잉크가 배어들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거기 쓰인 글씨를 지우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물에 젖은 스펀지를 가지고 닦아내 버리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파피루스의 잉크로 쓰여진 글씨를 닦아내서 깨끗이 지워버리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죄 없이 함을 받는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죄를 잊어버리시는 거예요. 사실 자신을 죽인 사람을 용서하기가 쉽습니까? 우리도 나에게 깊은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해 잊어버리기가 어렵습니다. 때로요, 자녀가 잘못할 때 그냥 전에 거 다 잊어버리면 좋은데 그게 아니에요. 너 지난번에도 그랬잖아, 이렇게 할 때도 있는 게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잊어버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피해자이신 그분이 먼저 화해의 악수를 청하십니다. 서로 관계가 어긋났을 때 가해자가 돌이키면 화해가 이루어지는 건가요? 물론 가해자의 돌이킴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피해자가 화해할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없다면 가해자의 회개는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는 인간의 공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해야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회개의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회개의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미신 거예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그분께로 돌이키는 것이 은혜를 경험하는 출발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되는 겁니다. 보통 자신에게 해를 끼치면 복수하는 것이 상식으로 여겨지지만 예수님은 그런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고치셨고요, 자신을 죽인 사람에게 회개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때문에 죽으셨지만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할수록 우리는 죄를 미워하게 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분을 더욱더 사랑하게 될수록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나의 죄를 더 미워하고 거기서 벗어나려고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십자가를 보면서 그 사랑을 더 깊이 깨닫기 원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죽였지만 그런 나를 사랑하사 생명 주시고 다시 화해의 손길을 내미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더욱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서 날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주목하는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모든 것을 회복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라고 합니다. 병자가 치유되고 자신을 주목하지 말라고 한 베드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라고 합니다. 그분은 자신을 죽인 사람들도 회개할 때 용서하시는 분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그분은요, 만물, 모든 것을 회복하시는 분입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이킨 사람들은요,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를 것이라고 합니다. 19절 뒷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날을 줍니다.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그것이 삶의 고백이 될 때 새로운 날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복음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죄가 닦여졌고 너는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존귀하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것을 진정으로 경험하면 새로운 날이 펼쳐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새로운 날이 좀 펼쳐지셨나요? 예. 예수님을 믿기 전과 지금의 모습을 볼 때 새로운 날이 펼쳐졌을 겁니다. 20절 21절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것인데 지금은 하늘에 계시고 하늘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물이 회복될 때까지 하늘이 그를 받아둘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못 걷던 사람이 걷게 되면요, 우리는요 이것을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상적인 게 아니니까요. 이건 비정상적인 것이 일어난 일로 여깁니다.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을 보면요, 그게 오히려 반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아름답고 보기 좋게 만드셨습니다. 질병도 없고 고통도 없고 상처와 미움도 없는 정상적인 삶이었어요. 하지만 인간의 죄로 인해서 세상 전체가 잘못되었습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요, 바로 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능력이 뚫고 들어온 거예요. 오히려 비정상적이 되어버린 세상에 정상적인 게 뚫고 들어온 거예요. 이것은 작은 일부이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예수님의 능력과 생명이 이 깨어진 이 세상을 회복해 가게 될 거예요. 그때까지 하늘이 그를 받아둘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 예수님이 하늘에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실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죽음과 단절과 소외와 서로 상처 주는 것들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도 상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만 그렇습니까? 우리의 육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월이 갈수록 우리는 늙고 연약해질 겁니다. 우리 10년 전에 사진만 봐도요, 우리가 달라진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만물을 회복하실 것을 미리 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미 망가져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이 결국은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비정상적인 것은 정상적인 것이 될 것입니다. 모든 고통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 부활의 능력을 지금 여기서 누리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여기서도 그 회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는 계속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야기합니다. 모세와 사무엘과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분이 우리의 선지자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최종적인 선지자입니다 라는 거예요. 선지자가 어떤 사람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무슨 일을 하셨는지 말로 전하는 사람, 이 사람이 선지자예요. 성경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최종적인 선지자이고 그분이 바로 그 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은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소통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셨어요. 근데 그 선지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로 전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냥 그 자기 자신이 바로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입으로 하시는 말씀뿐만 아니라 그분의 모든 행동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분이 무엇을 보고 기뻐하시고, 그분이 무엇에 분노하시고, 무엇을 보고 우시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잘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선지자이고 또 하나님을 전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 팀 켈러 목사님이란 분이 신학교 교수였는데 이제 2층 집에서 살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이야기가 근데 2층에서 있는 서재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아래층에서 3명의 아들들이 같이 놀면서 있었다고 해요. 아이들이 같이 놀면서 자주 싸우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팀 켈러 목사님이 종종 아이들에게 2층에서 소리를 쳤습니다. 싸우지 마라, 사이좋게 놀아라, 장난감을 서로 사이좋게 돌려가면서 가지고 놀아라. 아이들이 말을 들었을까요? 우리 부모님들 좀 한번 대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이들이 말을 들었을까요? 2층에서 소리 질렀는데? 예, 그럴 리가 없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했을까요? 어쩔 수 없이 2층에서 소리치는 것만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야 했다는 거예요. 즉 그 목사님이 2층에서 소리만 치는 게 아니라 1층으로 내려와서 아이들의 그 잘못된 행동들을 버리게 만들었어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하늘에서 선지자들만 보내서 하나님에 대한 말만 하도록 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인간을 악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가운데 오신 그분은요, 결국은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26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악함을 버리게 하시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하나님과 함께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멀게 느껴지고 너무 막연하게 느껴지신다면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나의 모습과 지금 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회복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 계속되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 보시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점점 좋아질 거야. 예. 주님이 일하시니까. 예, 그렇습니다. 회복을 이루어 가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주목하면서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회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Canberra Reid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가 자신이 주목받고 있을 때 왜 우리를 주목하냐라고 했는데 그 뒤에 이런 말을 우리가 넣을 수 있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주목하라. 나 말고 예수 그리스도께 주목하라. 그분께 주목하여 우리의 삶이 용서의 은혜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그리고 지금도 그 회복의 일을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면서 지금 여기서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기쁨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하시며 회개의 길을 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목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의 죄된 모습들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만물을 회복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것을 완성하실 그날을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지금 여기서 그 회복을 경험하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온 세상을 회복해 가실 것을 우리가 증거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다른 것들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또 만물을 회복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우리의 모든 시선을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